커피 직장인의 필수품이죠. 그쵸. 근데 특히 또 우리 신입사원 친구가 커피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맨날 들고 오길래 저도 어차피 커피 마실 김에 연락 한번 해봤죠. 어, 저희가 좀 출근 시간이 빠른 편이어서 커피 한 잔 들고 같이 출근하자고 연락했습니다. 직장인의 필수품 커피. 이거 직접 사는 것보다 선배가 사주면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 알죠. 그 마음 알긴 아는데 때로는 그런 게 있잖아요. 한 번쯤 나도 출근 전에 그냥 조용히 혼자 시간도 보내고 싶고 커피도 마시고 싶고 음악도 듣고 싶고 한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오면은 사실 거절하기도 힘들고 좋은 척 답장하긴 하는데 참 감사하면서도 좀 사실 네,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안 돼, 이제 가면.
그럼 저희 마이너스 아니지 않아요?
아니요, 정상프로 그러면 아니었어?
저는 저는 뭐 십일월
정상까지 하지. 올렸어. 그래서 신청을 했어. 취소나 이런 거
처음에는 당황했을 거예요. 저희도 뭐 약간 보고하는 식이 아니고 막 선후배들끼리 막 얘기하는 식이 되면서 선배들이 아 이런 업무도 하는구나 배우면서 좀 선배들을 멋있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저희도 은근슬쩍 의견도 계속 물어봤어요. 넌 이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뭐 이렇게 뭐 이런 의견이 있으면 또 한번 내봐라 라고 얘기했는데 또 대답을 하더라고요.
아, 회의 시간 좋죠. 뭐 많이 배울 수 있고 뭐 의견도 마음대로 표출하라고 하셔서 뭐 말하기도 하고. 근데 뭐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뭐 오제이티지로 쓰고 하는데 뭐 마케팅 할 때 이런 거 뭐 했다 뭐 한다 하면은 의견은 뭐 자유롭게 표현해달라고 하지만 그 끝에 한마디 조금 조절이 필요하실 것 같다. 야, 이렇게까지 하면 제가 뭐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저는 근데 어차피 흘러가는 거는 우리 뭐 다른 프로님들 마음대로 가는 거니까 저는 그냥 가만히 듣고만 있는 거죠. 네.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네, 나 저 오늘 약속.
어, 내가
거의 사람.
그 위에서 꼭
그쵸. 아, 이거는 저도 집이 되게 멀고 저도 일산 사니까. 근데 그 친구도 인천 살아가지고 맨날 저녁을 집에 가서 혼자 먹겠더라고요. 보니까 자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그 친구도 술, 술 한잔 하는 거 좋아하고 그래서 같이 술 한잔 하고 퇴근하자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분명히 그래서 신입사원분들이 말을 못할까봐 약속 있냐고 먼저 물어보고 이렇게 저도 눈치 보다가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신입사원 때는 선배들이 그렇게 약속 잡아주면 되게 좋아, 좋았었어가지고 먼저 제가 물어봤습니다. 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냉큼 또 잡았죠.
아, 밥이요? 네, 밥 좋죠. 뭐 퇴근한 거 멀고 뭐 밥 먹으면서 뭐 사실 뭐 사주시니까 좋죠. 좋은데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편하게 먹을래? 아니면은 불편하게 공짜로 먹고 체할래? 저는 편하게 먹고 싶거든요. 전 편하게 먹고 싶은데 그걸 불편하게 먹으면서 또 소주 한잔 하고 집에 가면 열한 시, 열두 시고 아휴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어디까지 이 장단을 이렇게 맞춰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뭐 그래도 그냥 위안 삼는 거죠. 아 그래 오늘도 불편하지만 한 끼 그래 이렇게 돈 아꼈다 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얻어먹고 있습니다. 네.
아, 그쵸. 이거 사전에 다 연출된 상황입니다. 이게 저희는 아니죠?
아, 저희는 아니죠. 이거 거의 대본이 진짜 네 장짜리예요.
아,
네 장짜리 대본이라서.
아, 근데 거의 제가 보기엔 진심인 것 같긴 한데 사실 사전에 다 연출된 내용이고요. 실제로 이걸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런 상황에 후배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혹은 선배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조금 긍정적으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그냥 재미로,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 정말 뭐, 격하게까지 저희가 표현을 한 거니까, 이거는 정말 재미로 받아들여 주시고, 음, 다들 이렇게 생각하신 분 아무도 없잖아요. 아, 누가 선배가 해주시는데 그렇게 생각합니까?
어, 선배는 호의다. 이게 약간 고문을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후배를 위한 긍정, 호의적인 마음 때문에 그렇게 했다 생각해 주시고 조금 더 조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호의다. 그죠. 맞습니다. 네.
또 이런 유사한 상황은 다음 편에 네, 또 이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모두들 돈독한 선후배 관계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처럼 돈독하게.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좋아요. 아, 좋아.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나오는 거죠.
딱 좋아, 딱 좋아. 아, 연출 아닌 것 같아.